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계왕티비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시계는 어, 로렉스 서브마리너 청판 금통입니다. 저번에 흑판 금통이랑 살짝 보여만 드렸던 시계인데요. 어, 신형 서브마리너는 특징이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구형이랑 다르게 이 bracelet이 꽉 차 있어서 중량감이 훨씬 더 커요. 이게 구형 차시던 분들은 신형을 사셨을 때 제일 처음에 눈으로 보이는 건 이 lug 사이즈, 이 부분이 lug라 그랬죠. 이 lug가 더 넓어졌고 어, 두께는 똑같아요. 두께는 똑같은데 이, 이것 때문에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시계가 훨씬 더 커 보이는데 그거 외적으로도 왜 더 무겁냐면 이 줄 bracelet이 꽉 차 있기 때문이고요. 저번에 콤비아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금통도 똑같아요. 생긴 모양은 이렇게 이걸 Glidelock, Easy Glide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거를 손목에 맞게 이렇게 미세 조정이 가능해요. 보통은 어, 구형 모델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걸 샤프나 핀셋 같은 거 눌러서 빼고 넣고 하, 할 수가 있는데 어, 잠시만요. 이걸 한번 조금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이, 이런 Day-Date 모델에도 그 기능은 없네요. 이게 버클이 이렇게 길게 있는 것들은 핀으로 눌려서 그, 그걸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말씀드린 대로 다이버들이 이게 잠수복이라고 할게요. 잠수복 위에 이 시계를 찬다고 했을 때 이걸 조금 더 이걸 조금 더 뒤로 해서 더 길게 만들어서 잠수복 위에 시계를 찰 수 있게끔 고안이 된 기능이에요. 서브마리너는 다이브 워치이기 때문에 이 시계가 유명해진 게 천구백육십 년대인가 칠십 년대인가 그, 어, 마리나, 마리아나 해구, 해구가 한국에서, 아, 세계에서 가장 깊은 바다인데 거기 들어갈 때 잠수부에 서브마리너 시계를 장착을 해서 굉장히 어, 인기를 많이 끌었고 후에 제임스 본드 시리즈에 추, 출연하면서 인기가 많아졌어요. 피피엘 효과가 되게 컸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영화에서 서브마리너를 착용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공공칠 그 첩보원들이 영국의 특수부대 소속인데 실제로 어, 특수부대원들도 이 시계를 사용했었던 때가 있다고 해요. 지금은 가성비가 너, 너무 비싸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않는데 과거에는 서브마리너 시계를 지급했었다고도 해요. 그리고 이 베젤은 터닝 베젤이죠. 예를 들어 공기를 지금 여덟 시 십 분 정도 됐는데 이십 분 공기를 주입을 하고 물에 들어가면 이걸 여기에 표시해 놓으면은 이십 분, 삼, 십 분, 이십 분 정도 공기량이 들어가 있는데 물속에서 뭐 작업을 하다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 건 안전해요. 왜냐면 십 분, 십오 분, 십 분 좀 더 일찍 나오는 건 괜찮아요. 만약 이쪽으로 돌아가 버려요. 그러면 이십오 분 고-, 공기가 남은 줄 알고 다이버들 생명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쪽으로는 돌아가지가 않아요. 역, 그러니까 터닝 베젤인데 역, 역 회전 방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지엠티 모델 같은 경우 이쪽으로 다 돌아가요. 다이브 워치만 이게 역사와 유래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베젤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청판이 다이얼 청판, 베젤 청판 이 색깔이 굉장히 예뻐서 여름 시계로 가장 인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 조작하는 거 똑같아요. 용두 돌려서 날짜 바꾸고 시간 바꾸고 하는 거 다 똑같고요. 뒷백은 뭐 아쉽다면 아쉬울 수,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solid back이 아니라서 뒷백이 보이진 않아요. 안에 무브먼트가 보이진 않고, 이것도 롤렉스에서 말고 음, 어떤 업체에서 이거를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뒤에 유리, 유리가 아니라 뭐 사파이어 글라스 같은 걸로 뒷백. 근데 그런 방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시계 고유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찾으시려면 그냥 정품으로 착용하시는 게 좋고요. 묵직하고 착용했을 때 이제 다시 줄여야겠죠. 다시 줄이면 제 손목에 맞게 줄이고 착용을 하시면 착용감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주 좋은 건 아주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이게 왜 그런지 설명을 드렸죠. 이게 bracelet 하나 한 코 한 코마다 이게 이렇게 뭐지 크기 때문에 이렇게 자잘자잘한 bracelet에 비해서 감싸는 느낌은 좀 덜할 수 있지만, 일단 서브마리너는 그 자체만으로 어떻게 보면 롤렉스의 상징이기 때문에 롤렉스의 유명한 시계들이 뭐 서브마리너, 데이토나, 데이저스트, 데이데이트, 뭐 요즘에 스카이드웰러, 요트 마스터 굉장히 많지만 그래도 롤렉스의 기본은 서브마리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죠. 드레스 워치로도 예뻐요. 이게 아주 크진 않기 때문에 소매 안에 살짝 들어가면 예쁘고, 뭐 필드 워치 튼튼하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롤렉스의 장점은 오차가 거의 일정하다는 거예요. 제가 더 하이엔드 시계도 차봤는데 보통 일 호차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무브먼트 한 삼 초? 빨라면 오 초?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사실 다른 브랜드들은 조금 더 오차가 벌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롤렉스는 그렇게, 그 시계 전, 기술자분한테 들었는데 이 내부에 들어간 그 톱니바퀴 이런 거 있잖아요. 이 내부가 크대요, 사이즈가. 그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부품이 크기 때문에 어, 오차나 이런 것도 혹시 충격에도 좀 강하, 물론 명품 시계 같은 건 절대 주, 주의하셔야 되는 게 떨어지거나 이러면은 내부에도 충격을 받지만 이런 특히 금시계 같은 경우에 데미지가 생기면은 되게 많이 속상하기 때문에 이런 분, 분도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이게 야광이 또 기가 막히거든요. 좀 보여드리기가 어려운데 지금도 네, 불을 꺼서 끄고 보여드리면 더 좋은데 이게 야광이 정말 예뻐요. 음, 핸드폰 후레쉬를 켰다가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거 집에 다이버워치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핸드폰 후레쉬를 이렇게 비췄다가 네, 이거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렇게 비춰주면은 이걸 집광시계랑 빛을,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아이씨, 그래도 여기선 잘 안 되네요. 좀 어두운 데서 가서, 그러면 오늘은 좀 더 어두운 데로 가서 이 야광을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을 마칠게요. 뒷백은 이런 모습이고요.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시계예요. 왜냐면 스틸이나 콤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결국에 이게 올 금통이기 때문에 가격도 비싸고요. 리테일 가격이 어, 사천오백 정도 아마 되고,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너무 밝은 데서 야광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일부러 어, 어두운 데로 왔어요. 어, 지금 벌써 보이시죠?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빛나는 거 아까 빛을 받았기 때문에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이걸 조금만 더 어둡게 해볼게요. 뭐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이거 보여드리려고 그랬어요. 이게 지금 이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진짜로 보시면은 진짜 어마어마해요. 네, 이런 느낌이에요. 다이, 다이버들이 그 깊은 심해에 들어가시면 이게, 어, 보시기가, 그러니까 시간을 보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배려죠. 시계를. 네, 오늘 이렇게 롤렉스 서브마리너 올금통 블루의 리뷰를 해보았고요.
음, 개인적으로 이거보다 더 고가의 시계들도 많지만 여름에, 봄과 여름에 이렇게 반팔에 차시기에는 정말 예쁜 시계가 아닌가. 그리고 시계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딱 명품 시계 전형이기 때문에 많이, 이거는 모르는 분들도 아신, 좀 표현이 그런데 모르는 분도 아는 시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견고하고 좀 비싸다는 흠이 있지만, 어, 네, 그렇습니다. 마감 이런 거야 워낙 좋죠. 이 정도 가격대에 되는 시계들은 원래 다 좋아요. 그리고 시계는 투자, 아, 투자가 아니라 이게 나중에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